안녕. 아바타를 보러 가고 있어요. 싱가포르에 그 아바타 실제 조형물처럼 해놓은 데가 있다고 해가지고 가고 있습니다. 아, 저 너무 더워가지고 또 안에는 너무 추워서 후드티를 입고 왔다가 또 나오니까 더워서 벗었어. 근데 입구가 어딘지 모르겠어. 뭔가 보이긴 하거든요? 저기 막 관람차도 보이고 막 나무 대가리 같은 것도 보이고 하는데 어디로 들어가야 되는지를 모르겠어서 일단 걷고 있어요. 어디로 가야 돼? 제가 싱가포르에 온 유일한 이유거든요. 아바타. 옷은 위아래 그 어제 샀어요. 내가 잘 가고 있는 건지 모르겠어. 어, hi, excuse me. By the bay. Go straight? 아, 오케이, thank you. 어, 맞았어, 맞았어. 이 길이 맞았어. 역시 구글엔 안 나오는 게 없어요. 아, 이런 길을 걷고 있습니다. 어, 벌써 가든베이 온 것 같은데? 아니, 여기는 건물이 진짜 너무 예뻐. 이 디자인 어떡할 거야? 그렇지. 일단 여기로 가야 되는 거 아닐까? 에이. Information이 있으면 뭐 하는데? 내가 어디로 가야 되는데? We are here. 어. 전 이게 있죠? Thank you. So simple. 아, 여기가 아바타인지는. 우와, 이게 자동문이야. 이게 자동문이야. 되게 이쁘다. <laughs> 대박. 음, 냄새 좋아. 너무 좋아. Thank you. Thank you. 와, 대박. 미쳐. 와, 헐. 아바타 룩이거든요. <laughs> 아, 이게 뭔가 쓰리디 어쩌고저쩌고 해가지고 가상화 시켜주는 거예요. 아, 저 키가 컸네. 나 키 백칠십삼이야. 어, 그, 이게 뭐야. Thank you. 아무것도 안 느껴져요. 스카이패스. 아, 미친, 얘네랑 사진 찍고. Thank you. 여기서 사진을 안 찍으면 너무 손해일 것 같아가지고 이리저리 다 찍어달라고 했어. 오, 잘 나왔어. 잘 나왔어. 마음에 들어. 안녕? 안녕. 얘 진짜 말할 것 같이 생겼다. 안녕. 와, 말도 해봐. 와, 대박. 우와. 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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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뿌리 생겼어. 대박, 대박. 핸드폰은 말도 안 듣고. 나 진짜 너 바꿀 거야, 너. 외국인 친구들은 사진을 못 찍어요. 어떻게든 살려봐야 돼. 어떻게든, 어떻게든. 우와. 아, 이런 거 다 해야지. 뭔가 혼자 왔다고 하니까 큐알코드는 안 되는데 바로 할 수 있는 대로 안내해 주셨어요. 오! 우와, 우와. 다 떨구고 난리 났어요, 아주. 멀쩡하지? Yeah, it's okay. Yeah, no problem. No problem. Yeah, yeah, yeah. 끝났습니다. 아, 큐알코드 못 찍어서 아쉽긴 하다. 하지만 이렇게 찍었습니다. 사진으로. 우와, 대박이다. 어, 끝났습니다. 아쉬워. <laughs> 형태가 없이 나왔어. 개웃겨. 이게 뭐야. 사진은 셀프입니다, 여러분. 아, 이렇게 자세히 보라고 돋보기를. 저거 왕 유명한 건물 아닌가. 저는 이제 오늘 하루로 싱가포르의 모든 투어를 다 끝냈어요. 저는 이제 한국 가도 될 것 같아요. 한국 너무 가고 싶어. 사실 오늘도 오면서 지하철 타고 왔는데 지하철 뭐 이렇게 돼야 된대요. 지하철 카드가 만 원이더라고요. 싱가포르 그냥 있잖아요. 가만히 숨만 쉬어도 실시간으로 물가를 체험할 수 있어요. 밥만 먹어도 하루에 오만 원씩 써요. 진짜 대박이에요. 그래서 저는 두 번 다시 싱가포르에 오진 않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아마 오늘 저녁에 만약에 제가 조금 부지런히 떤다면 클럽에 가지 않을까. 못 갈 것 같긴 하죠. 네. 아, 벌써 너무 지쳐가지고 아이스크림 한 입 먹고 그냥 빨리 어, 아, 나 초코바 있지. 근데 싱가포르에서는 길에서 먹어도 되나? 그걸 모르겠어가지고 초콜릿 먹어야지. 집 가서. 카야토스트가 먹고 싶어서 차이나타운에 왔습니다.
세트를 시켰는데 아직 토스트는 안 나왔어요. 그래서 이런 계란이랑 국물 같은 게 세트로 나옵니다. 음, 설탕 없는 밀크티. 짠. 중독성 있어. 이렇게 먹는 건지 모르겠지만 맛있으면 망땡 아니겠습니까? 배고파. 어, 그렇죠.